영남이공대학교는 지난 십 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부산 송도 그랜디오션에서 미래 신산업 수요 특화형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공학기술교육혁신센터가 주최한 미래 신산업 수요 특화형 교육은 이론뿐만 아니라 기술 중심의 교육을 통해 신산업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에이아이 및 IoT 분야 전문기술, 인재 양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십사일까지 사 박 오 일간 사십오 시간 동안 진행된 에이아이 교육은 아두이노 기초, 모터 및 센서, 원격 제어, python 개발 환경 및 기초, 블루투스 통신, OpenCV, data sensor, 딥 러닝 기초, Yolo 기초, 실시간 sensor 제작, 팀 프로젝트, 팀별 프로젝트 제안 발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IoT 교육은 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이 박 삼 일간 총 열여섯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아두이노 기초, 엘씨디 디스플레이, 앱인벤터 기초, 블루투스 모듈, 기타 센서, 스마트 제어 설계, 팀별 프로젝트 제안 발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오형준 센터장은 최근 스마트홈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사물 인터넷의 연결성에 에이아이의 초지능이 결합된 지능형 사물 인터넷이 주목받고 있다며 IoT 지식 기반 에이아이 융합 전문 인력 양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